연희동에선 이렇게 놀아보자. 오늘 연희동에서 간단하게 한번 놀아보자. 연희동 하면 소품샵이지. 여기는 개인적으로 제일 좋아하는 감성 공간인데 곳곳에 독특한 오브제들 구경할 수도 있고 책상 위에 노트가 있는데 주제별로 사람들이 적은 답글로 한 페이지 한 페이지가 완성돼 언제든 와도 마음이 편해지는 곳이야. 이제 바로 옆에는 이 몽글몽글한 감정을 적어줄 수 있는 엽서 천국이 있어. 입구부터 감성적인 느낌 뿜뿜인데 들어가면 다양한 디자인의 엽서들이 있어서 마음에 드는 엽서 골라서 몇 장 사주자. 엽서 보관되어 있는 공간도 되게 특이하지? 간단하게 들러줄 곳이 있는데 연희동에서 굉장히 유명한 빵집 안 들를 수 없겠지? 블루리본이 엄청 많을 정도로 유명한데 간단하게 빵 사먹기 되게 좋은 것 같아. 슬슬 배고파질 때쯤에 한식 먹으러 가줄 거야. 여기는 잘 차려진 보리밥 한 상을 먹을 수 있는 곳인데 식혜랑 강정도 가져다 먹을 수 있고 가장 중요한 메인 반찬. 요리들이 너무 정갈하게 잘 나와서 기분 좋고 맛있는 한 끼 먹을 수 있는 곳이야. 마지막으로 좀 올라가면 서울에서 시원하게 즐길 수 있는 카페가 있는데 폭포 앞에 카페가 있더라고. 카페에서 뭘 시켜 먹어도 되고 폭포 앞에 가만히 앉아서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되게 힐링되는 것 같아. 누워서 구경할 수도 있고 책 읽을 수 있는 공간도 있고 서울에서 되게 유명한 폭포 스팟이라니까 연희동 오면 한 번쯤 방문하면 좋을 것 같아. 이렇게 연희동 하루 코스 끝! 다음엔 어디 가볼까?